너무 예뻐. 잘 알아봤다. 푸 이긴 하다.
우와, 예쁘다.
말투 뭐야 진짜.
왜? 나 왜?
우와, 예쁘다.
와, 여기 침대도 있네.
여기서 세 명 잘 수 있을 듯?
여기서 네 명 자겠다, 야.
네 명, <laughs> 존나 일자로 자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얘들아, 우리 방도 많은데.
아, 이거 침대에서 좋, 자면 좋잖아. 와, 매점이야?
현주 이거 상쾌한 두 개로 돼? 아니 하나로 돼?
아, 두 개 먹어야 돼.
두 개? 그러면은 여섯 개 해. 우리 드디어 사케 자전거를 찍은 거야, 지금.
어.
사케 삼만리였잖아.
십만 이백 원입니다.
이건 뭐야?
아, 의지 의지 딱 지렸다잉. 의지 딱 지렸다.
우와. 우와. 아야, 내 음주운전 걸리는 거 아니겠지?
아,
어? 왜 안 열려? 아, 열려있구나. 하세요.
급해서 문도 안 잠그고.
야, 발견한 게 레전드.
좋겠다.
위에 떨어져 있어?
어.
싫다. 어, 라이터 라이터 없는 사람들은 하지도 못하겠네.
상추 찬물에 좀 담가두면 좀 살아나.
그래?
완전 찬물. 응.
맞아.
우와, 된장찌개 냄새 좋다.
그지?
어,
그치?
죽이지.
어, 어.
쌈장 잔뜩 넣었어.
이제?
쌈장 넣으면은 고깃집 된장찌개 되잖아. 오호. 좋아. 오.
됐어?
응. 고기 줘, 고기 구워주는 친구가 진짜 최고야.
내가
심지어 잘 굽는 애가 더 최고야.
나 다른 애들한테 시켜봤거든?
응.
근데 내가 하는 게 속 시원하고 어, 나.
그치, 승이 안 차지.
그래서 누가 여기서 집게 들고 오잖아? 그냥 하지 말라 그래.
잘 먹겠습니다. 어, 뭐야. 자.
짠. 이거, 이거, 이거 들고 있다가.
음!
나 원래 손 떨려. 솔직히 잡고 있어서.
짠. 어, 태민 수고했어요.
음.
감사합니다.
야, 나 배불러. 이제부터는 푸드파이터란 느낌으로 먹으면 돼.
배부르다고? 아니야, 덜 벌었어.
저 그냥 억지로 걸으면 안 돼.
되긴 한데.
오, 오, 진짜, 진짜.
군고구마, 군고구마.
아, 완전 노래. 거의 생생정보통. <laughs> 어어어어어어어.
잘했지? 아, 찍을 줄 알아.
오. 대박. 와, 고구마도 맛있는 거로 잘 챙겨왔네, 현주야.
우와. 우와, 야, 현주 잘, 와, 현주야.
근데 막상 먹었을 때 맛없었어.
아니야, 노란색이 진짜 맛있어 보여. 와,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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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해줘야지?
이거?
진짜 내 숟가락이긴 한데. 저게 먹을 때만 먹었어.
뜨겁나?
맛있어?
음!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이거 완전 무스야, 무스.
음!
졸라 맛있어?
고구마 케이크요.
헉, 진짜?
음! 음! 어떻게 데운다는 거야? 그거 손잡이 잡고 이렇게?
아니 여기다가 놓고 사케를 넣고
근데 이, 이 그릇을 왜 넣었어? 빨간 거? 아니, 분홍색은?
얘 깨질까봐. 그래도 덜 중탕에 중탕에 중탕.
아, 그렇게 하겠다고? 아, 괜찮네, 괜찮네.
낭만 있어, 낭만 있어.
좋아, 사케를 먹겠다는 의지.
아, 사케를 따뜻하게 먹겠다는 거지.
그치, 그치. 따뜻하게 먹겠다는 의지.
좋은데?
응.
조용히 하라고 했잖아.
vlog 하기에 너무 안 좋아.
왜? 아, 예쁜 게 아니어서? 이 생, 생긴 건 이래도 맛있다니까?
어때? 네?
잘했어, 잘했어.
아.
이 정도만 데우자.
응. 오.
시원해, 안 시원해?
어, 그거, 혜민아, 그거는 좀 시원해 보인다.
진짜 시원해, 여기.
야, 먹은 거 다 토하는 거 아니야?
와우.
근데 다리는 아팠을 것 같은데 등은 시원해 보이는데. 나 다음에 나 받을래.
여기 진짜 대박이지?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합니다.
사랑하는 혜민이 생일 축하합니다.
혜민이. 합니다. 와후!
축하해, 혜민아.
Happy birthday.
나 좀, 나 좀 잘 찍음.
to you.
원래 그렇게 하는 거야, 근데?
어, 이거 원래 하는 거 맞지? 해리포터처럼.
아, 해리포터에서 이렇게 해?
어.
응. 나 해리포터 세 번.
이게 해리포터인데 해민포터.
나 해리포터.
해리포터! 해리포터!
해민포터!
이거 혜민이가 깨야 되는 거 아니야? 또 갈게.
오씨.
어, 어, 오케이.
어!
찍어. 난 이거야.
이게 그릇이라고?
응. 컵라면이라고 생각해. 컵라면.
대충 먹지 뭐.
그럼 난 컵라면 먹을래.
그래.
이거 내가 먹던 숟가락이야, 얘들아.
뭐?
아, 추워.
어?